음식물들을 이번에는 그냥 바로 다 넣어볼게요. 오, 거의 다 없어졌네? 오, 거의 없어졌는데? 거의 없어졌네. 생명이 깃들어 있었던 것, 쌀과 채소, 과일로 요리한 음식, 그리고 곤충에서 거대한 동물까지 이들의 삶 끝엔 자연으로 돌아가는 분해만이 남아있습니다. 이 분해 과정 중에 가장 마지막에 나타나는 그 미생물들이 자연으로 돌아가게 도와줍니다. 근데 오늘은 린클에서 미생물로 음식물을 처리하는 음식물 처리기를 보내주셨는데 이걸로 미생물들이 어떻게 음식물을 처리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계 안에 들어있는 게 미생물 다 분해하고 나서 나온 냄새 없애주는 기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푸드 클리너가 들어있습니다. 안에 미생물이 배양되어 있는 균인 것 같아요. 조금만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거든요. 상황을 보면서 너무 푸석푸석하면 좀 더 넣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주일 정도 미생물을 초기 배양시키고 미생물을 충분히 성숙시켜둔 상태인데, 보통 균들은 엄청 빠르게 자라요. 제가 음식물을 대량으로 넣기 전에 제가 여기 있는 미생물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하고, 그 다음에 이 흙들은 어떤 성분으로 되어 있는지 이런 거 보려고 미생물 연구실에 한번 가져가 볼게요.
네, 그래서 미생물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제 톱밥 같은 데다가 비벼서 나와요. 요거를 가지고 미생물 처리기에 넣게 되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좀 음식물 쓰레기를 넣어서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좀 바삭바삭하게 좀 바뀌게 됩니다. 네, 산업적으로는 저희가 쓰는 미생물은 요런데 이제 린클 제품이랑은 조금 조성이 달라요. 그러니까 산업적으로는 저희가 Bacillus subtilis, 흔히 말하는 고초균이고요.
네.
Lactobacillus plantarum 유산균이고요.
네.
Saccharomyces cerevisiae 요건 효모입니다.
네.
보통 요렇게 삼 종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뭐 돼지나 소의 분변을 저희가 미생물적으로 처리를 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음식물 쓰레기나 분변이나 결국 이 그 안에 있는 영양소를 다른 생명체가 먹어치워 달라라고 하는 점에선 똑같고요.
음.
어떻게 보면 사실 분변이 냄새가 더 엄청 심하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도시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laughs> 시골길에 지나가다 보면 이제 소똥 냄새, 돼지똥 냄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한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미생물 처리를 하면은 냄새가 거의 한 십분의 일 이하로 확 줄어들게 돼요.
시골이 소똥 냄새. 아. 아, 냄새까지 없애주네, 미생물들이.
네, 그렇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쓰시면 미생물들이 그런 이제 냄새나는 것들을 먹고 분해시키기 때문에 거의 냄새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산업에서도 활용하는 방식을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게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품이 바로 이 린클 제품이고, 미생물로 음식물들을 그냥 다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음식을 맛있게 먹고 우리가 버리는 물질을 또 미생물이 맛있게 먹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섬유질 같은 거는 왜 분해하기가 힘들까요?
섬유질이 콕 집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셀룰로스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식물은 셀룰로스, 헤미셀룰로스, 리그닌 세 가지 성분으로 식물의 세포벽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 셀룰로스나 헤미셀룰로스는 분해할 수 있는 생명체가 많진 않아요. 소나 염소 같은 경우에도 종이나 풀이나 이런 걸 씹어 먹잖아요. 그런데 소가 그런 거를 분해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소 안에 있는 미생물이 그 셀룰로스를 포도당으로 분해시켜 주는 거예요.
남은 재료들, 어제 먹다 남은 재료 다 넣어볼 건데 일단 준비된 게 이게 이거밖에 없네요.
음, 먼저 어, 생나물, 생나물 깻잎 많이 넣었습니다.
생나무? 이게 십사 리터짜리인데 하루에 일 킬로그램까지 최대 넣을 수 있어요.
아까 먹다가 남은 사과 껍질, 그 다음에 어제 먹다 남은 볶음밥.
다 넣고 또 음식물 많이 나오면 계속 한번 넣어서 테스트 해볼게요. 어, 네. 안에 회전이 자동으로 되네요. 회전이 되면서 미생물들하고 섞이라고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좋은 점이 막 물기를 짠다든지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다 집어넣으면 되네요. 그러면 알아서 섞이면서 미생물이랑 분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 없어졌는지 한번 볼게요. 오, 거의 없어졌는데? 거의 없어졌네. 음, 깻잎 같은 것만 좀 덜 없어졌고, 나머지 아까 과일 같은 건 다 없어졌는데? 며칠 전에 추석이었어가지고 차례를 지내고 왔는데 거기 음식물이 좀 나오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 같은 기름진 음식이랑 상에 올라갔던 야채들, 그리고 바나나나 문어다리 같은 거를 준비했습니다. 음식물들을 이번에는 그냥 바로 다 넣어볼게요. 보통은 잘게 좀 썰어주면 더 좋은데 일단 얼마나 잘 되는지 실험해야 되니까 그냥 다 넣어볼게요. 이 껍데기 이런 거를 실험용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없어지는지. 오, 거의 다 없어졌네? 이제 추석 음식들 엄청 넣었는데 이렇게 딱딱한 거 이런 밤 빼고, 아, 이거 바나나 껍데기인 것 같아. 그래도 많이 쪼그라들었네. 문어 없어졌는데? 문어다리? 문어다리도 많이 쪼그라들었네. 문어다리랑 바나나 껍질 이런 거 빼고는 지금 없어졌습니다. 다 없어졌어요 지금. 네, 세계 식량 공급망이 넓어지면서 전 세계 어디서든 나는 채소나 과일들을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급되는 과정에서 썩어서 없어지는 것도 많지만 모양이 이상해서 버려지는 것도 많습니다. 바나나가 덜 구부려져 있다던가, 아니면 감자가 엄청 울퉁불퉁하다던가, 또 아삭한 부분만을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잘라서 버리는 그런 샐러리들, 잎과 줄기도 모조리 버리죠. 왜냐하면 농산물의 크기, 질감, 모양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그 농산물의 등급을 부여하고 있거든요. 특히 마트에서는 채소랑 과일을 과하게 많이 진열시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봤을 때 마트에 진열된 게 별로 없으면은 사람들이 이게 문제가 있어서 사람들이 안 사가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많이 쌓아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트에서는 재고가 남더라도 꽉꽉 채워둔다고 합니다. 다 낭비되고 있는 거죠.
이게 예전에 친환경 미생물, 그러니까 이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가 나오기 전에 이게 한 번씩 유행을 탔었어요.
네. 네.
지렁이를 이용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밀웜을 이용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기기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셀프로 만들어서 하는 게 한번 각각 한 번씩 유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관심 있으셨다면.
근데 요즘에는 그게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게 왜 그러죠?
징그럽잖아요.
아, 징그러워서.
<laughs> 이게 비주얼 쇼크가 무시 못해요.
아, 그래서 예. 의외로 쓰다.
예.
아, 그래서 요즘에는 미생물을 활용하는 게 많구나.
예, 미생물은 일단 눈에 안 보이잖아요.
미생물이 눈에 안 보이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안 먹는 것들을 이제 벌레나 미생물이 먹어 치워달라 라는 게 사실 미생물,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핵심이거든요.
음. 그러면 음식물 처리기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 지렁이나 밀웜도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결국.
예, 그렇죠. 원리는 같은 건데.
네, 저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이 음식물 처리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엄청 편한 게 있어요. 옛날에는 음식물들을 비닐에 싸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음식물 처리 버리는 곳에 막 갖다 버리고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막 물 질질 흐르고 난리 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졌습니다. 그냥 바로 필요 없는 음식물들 음식물 처리기에 집어넣으니까 바로바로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엄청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냄새도 안 나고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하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께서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삶의 질이 엄청 올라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모님 선물로 생신 선물이든 설 연휴 선물이든 이런 걸로 해서 드렸으면 정말 좋겠어요. 이게 개인적으로 진짜 추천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